동두천에 위치한 우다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애견 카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이 입구 쪽입니다. 보시면은 강아지들 많은 거 볼 수 있죠. 일단 저 주차는 반대쪽에 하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우다다 카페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저희는 삼겹살 바비큐 먹을 거고 일반 애견 카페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카페, 애견 카페 겸 삼겹살 바비큐도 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오늘 공휴일에 왔고요. 사람들이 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쪽 보이는 게 아까 카페랑 그리고 기타 음식 같은 걸 드실 수 있는 곳이고, 입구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이쪽으로 넓은 정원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강아지들이랑 뛰어놀면 되겠습니다.
너는 냄새 맡고 남은 냄새 못 맡게 하고. 아이, 너도 남자애구나.
아, 귀여워. 나나예요, 걔는.
나나요?
네.
한복을 입었는데? 한복 맞죠?
네, 추석 연휴 내내 그것만 입고 있어요.
아, 그래요? 강아지도 카메라 이렇게 들면 알아요?
근데 나나야, 사진 연휴 움직여야겠네.
그러니까 뛰는 거 엄청 좋아해.
뭐 물고 있다.
정해서?
주말에 자주 오시나 봐요.
네.
대박. 어떻게 이렇게 셋이 같이 있어요? 뭐 얘기를 하신 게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같이 있어요.
아, 그냥요?
사진 많이 찍어봐가지고.
아,
자, 어이, 안 하고. 그래도.
같이 있으니까 귀엽다. 왼쪽으로 오시면 이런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도 이뻐서 깔끔한 것들을 이것저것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구 들어오시면은 꼭 한번 읽어주세요가 있는데 반려견 이용하는 수칙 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한번 쫙 보시고, 아까 그 공간이랑 반대편 공간으로 왔을 때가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바깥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조명이랑 인테리어 등등도 너무 좋아서 사진 찍기도 좋고, 그리고 강아지들 데리고 와서 놀기도 아주 좋은 공간들이 많습니다. 메뉴도 보시면 커피부터 시작해서 라떼, 티, 스무디, 주스, 사이드 메뉴까지 음료부터 시작해서 음식 식사하는 것까지 있으니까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다다 급냉 삼겹살이라고 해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은 바베큐식으로 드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쭉 봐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걸 먹을 거고요. 이거 봐. 이거 보자.
배경이 노을같이 있어요.
바베큐 같은 경우는 미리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팅도 다 해주셨습니다. 바로 이쪽에서 먹을 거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리 예약을 하셔야 이렇게 세팅도 다 해주십니다. 급냉 삼겹살이랑 버섯, 그리고 소세지, 그리고 밑반찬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된장국도 이렇게 해주셨고요. 일단 삼겹살에 맥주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다다 바베큐라고 해서 급속 냉동 삼겹살 2인분 이상 주문 가능하고요. 추가 메뉴로 고기, 버섯, 소세지, 김치찌개, 된장찌개, 즉석밥, 그리고 나머지 주류까지 있습니다. 맥주 마실 거고요. 무알콜 맥주입니다. 삼겹살, 소세지, 버섯 모두 한꺼번에 올렸고요. 2인분 주문하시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올리셔서 한 번에 구우신 다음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의 경치도 보면서 삼겹살 이렇게 드실 수 있고요. 강아지 이렇게 있는 곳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저희는 공교롭게도 강아지를 데리고 오지 않아 가지고 다음에 데리고 오겠습니다. 삼겹살 같은 경우는 일반 삼겹살 식당 판매하는 곳보다 더 맛있어 보입니다. 제가 맛집을 여기저기 많이 다녀보니까 알 것 같은데 딱 느낌이 오거든요. 이런 뭐 육즙이나 아니면 이런 삼겹살의 그 비주얼 그리고 질이라고 해야 되나, 퀄리티 등등 보면은 저는 딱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대학교 때 MT 갔을 때 그런 삼겹살 구워 먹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지금 받을 수 있고요. 전체 세팅은 이렇게 돼 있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후추도 좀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본인의 기호에 따라서 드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미리 데워가지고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삼겹살 굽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삼겹살에 이어서 김치도 올리겠습니다. 이거 보고 있어? 자르는 거 봐봐. 맛있겠지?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고품질 삼겹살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빨리 구매하지 않으시면 품절되니까요. 빨리 빠른 시간 안에 삼겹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우다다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고, 급냉 삼겹살 우다다 바베큐 특별 할인 찬스까지 지금 있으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먹으면 다 끝나니까요. 여러분 못 먹습니다. 빨리 구매해 주세요. 됐어? 일단 삼겹살도 너무 맛있게 잘 구워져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버섯도 들어가 있는 게 우다다만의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세지도 들어가 있고 김치도 지금 많이 볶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마늘도 지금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제가 전생에 곰일 수도.
야, 맛있겠다. 삼겹살을 먹을 때는 무조건 하나씩 말고 고기를 뭉탱이로 먹는 게 맛있습니다. 동두천에 위치한 우다다 카페라는 곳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마지막에 삼겹살까지 먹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강아지들 키우시는 분들 데리고 오셔서 넓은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